여러분, 이 역사 가운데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 사람들은 관망자들이 아닙니다. 비평가들이 아닙니다. 실제로 뛰어드는 사람들. 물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이 큰 일일 수도 있고 작은 일일 수도 있어요. 우리가 느헤미야처럼 그런 거창한 일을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. 그러나 분명하게 무엇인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무엇인가가 있단 말이죠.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그 무엇. 그래서 기도하면서 찾는 거예요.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? 내가 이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는데, 이 정말 안타까운 이런 소식을 들었는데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? 그런 고민하면서 기회를 봤어요. 그리고 왕이 물어봤을 때 즉각적으로 저를 보내주십시오. 그리고 왕에게 이런 부탁도 합니다. 내가 예루살렘까지 갈 수 있는 모든 통행증도 보내주시고 또 성을 건축할 수 있는 모든 재목까지도 허락해 주시기 원합니다. 그러니까 모든 걸 다 허락을 받아서 성, 성을 건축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뭔가 흔적을 남겨야 되겠죠. 그냥 우리가 잘 먹고 잘 살았다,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땅에 있음으로 인해서 뭔가 변화가 일어나고 누군가가 더 행복해지고 뭔가 어떤 더 좋아지는 무엇인가가 일어나야 되겠단 말이죠. 먼 훗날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지금 있는 이 자리에서 하나님은 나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무엇이 있어요? 무엇이 있는가? 하나님은 내가 보고 있는 이런 것 가운데 내가 어떤 마음을 갖기를 원하시는가? 내가 기도하기 원하는 문제는 무엇이 있는가? 그리고 내가 참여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는가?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그런 것들을 보여주신단 말이죠.